운명은 본인의 노력에 따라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하는 반면 숙명은 그러한 가능성이 없는, 그러니까 이미 결정된 어떤 사건이나 미래에 대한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자는 운명은 앞에서 날아오는 화살과 같고 숙명은 뒤에서 날아오는 화살과 같다고 이야기하고는 합니다. 라이더에게 있어 기변병은 운명이 아니라 숙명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타고 있는 기종을 다른 기종으로 바꾸고자 하는 마음이 드는 것은 라이더에게 있어 그런 욕구가 생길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그런 마음이 문득 나를 찾아오는가의 문제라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언제 처음 어떤 바이크에 강한 끌림을 느끼셨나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에 그 마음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다른 바이크로 바꾸고 싶어지셨나요? 저는 이천십사 년 봄 아버지와 함께 충무로의 한 오토바이 가게에서 팀코의 다운타운 백이십오라는 백이십오 씨씨 빅스쿠터를 인생 첫 바이크로 사게 되었습니다. 구매 후 탁송으로 바이크를 받았는데 처음 바이크를 받은 날 도대체 어떻게 시동을 거는지 몰라서 삼십 분 동안 쩔쩔맸고 가까스로 시동은 걸었는데 운전을 잘 못해 빨간불에도 멈추지 못하고 계속 직진으로 달렸던 기억이 나네요. 며칠 타고 다니면서 바이크가 몸에 좀 익은 어느 날 교양 수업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다가 해질녘이 너무 예뻐서 해를 쫓아가고 싶은 마음에 무작정 서해까지 달려갔다가 온 기억도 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문득 날렵하고 멋져 보이는 레플리카 바이크에 관심이 생겼고 제 스쿠터를 보니까 뭔가 둔하고 올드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결국 얼마 못 가 스쿠터를 처분하고 혼다의 씨비알 백이십오 알로 기변을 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바이크를 샀던 그 가게에 중고로 제 스쿠터를 넘겼는데 가게를 나서며 뒤를 돌아봤는데 뭔가 제 바이크가 저한테 서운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쉬워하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더 멋진 바이크로 바꾸기 위해 이렇게 중고로 팔기는 했지만 처음 탁송을 받아 시동도 못 걸고 신호에 멈추지도 못하고 처음으로 서해바다까지 장거리 여행을 갔던 그런 기억들이 떠오르면서 괜히 바이크한테 미안하기도 하고 뭔가 울컥하기도 하더라고요. 그게 제 첫 바이크이자 첫 기변병이었습니다. 킴코 다운타운 백이십오 이후로 저는 혼다의 씨비알 백이십오 알로 기변을 했고 군대에 가며 처음으로 할리 데이비슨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이 년의 복무 기간 동안 일렉트라 글라이드 폴리스 모델을 탔고 제대 후 야마하의 엠티 공삼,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로드, 할리데이비슨 포티에잇 스페셜을 타며 구 년간 여섯 대의 바이크를 경험했습니다. 승무원병으로 가기 위해 씨비알 백이십오 알을 처분했으니 그것도 기변으로 친다면 일 년 반마다 바이크를 바꾼 셈이네요. 자동차만 타시는 분들은 이렇게 짧으면 일 년 반, 길면 이 년 반마다 바이크를 바꾸는 것에 대해 공감하기 어려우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물론 저도 라이더 중에서는 기변 주기가 굉장히 빨랐던 편이긴 하지만 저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서라도 일반적으로 자동차와는 다르게 바이크는 사용자들의 기변 주기가 좀 빠른 편이기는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놀이공원에 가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저는 놀이공원을 너무 좋아해서 대학교 일 학년 겨울방학 때는 에버랜드에서 삼 개월 동안 단기 알바를 하기도 했었습니다. 놀이공원 특유의 동화 같은 분위기, 마법이 일어나고 있을 것만 같은 그 느낌이 좋아서 꼭 놀이기구를 타지 않더라도 재미있고 행복했습니다. 뭔가 모든 것이 순리대로 돌아가는 일상과는 다르게 뭐든지 새롭고 예측 불가능하고 익숙하지 않은 재미난 일들이 일어날 것만 같은 느낌이 좋았던 것이죠. 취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좋게 말하면 기계처럼 순리대로 돌아가는, 나쁘게 말하면 따분한 일상으로부터 벗어나 자기만의 놀이공원으로 들어가 시간을 보내는 것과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새롭고 불규칙한 재미난 일들이 일어나는 게 취미의 본질인데, 만약 그 취미라는 게 똑같이 반복되고 예측 가능해진다면 취미로서의 본질을 잃게 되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라이더들은 바이크를 타고 일상을 탈피해 새롭고 불규칙한 것을 추구하며 재미를 느끼는 것인데, 새로운 곳에도 가보고 새로운 사람들도 만나지만 결국은 몇 년 같은 바이크를 타다 보면 그게 점차 취미의 영역이 아닌 일상의 영역으로 성격이 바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문득 새로운 바이크를 타고 다시 한번 미지의 영역으로 떠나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이고 기변을 하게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기변병은 어찌 보면 바이크라는 게 본질적으로 취미의 영역에 있는 것이라 숙명과 같은 것이고, 또 확장해서 생각해보면 바이크뿐만이 아니라 취미라는 것은 원래부터 기변병이 항상 동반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바이크는 기계지만 뭔가 살아있는 생명체, 친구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옛날 사람들이 말과 교감하며 산과 들을 달렸듯이 지금의 라이더들은 바이크와 교감하며 도심의 멋진 야경과 교외의 한적한 시골길을 달리죠. 사람들이 교감을 통해 친구가 되듯이 바이크도 비록 기계지만 교감을 통해 친구가 되곤 합니다. 그런 친구를 어느 날 기변병이 들었다는 이유로 버리고 떠난다는 건 뭔가 참 미안하기도 하고 내가 원해서 벌어진 일이긴 하지만 마음 한구석이 쓸쓸하기도 한 일입니다. 제가 처음 탔던 그 스쿠터는 누가 타고 있을까요? 전국을 누비며 새로운 주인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쌓았을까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이 바이크는 언제 제 손을 떠날 것이고 또 누구와 함께하게 될까요? 알 수는 없지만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것 없이 저와 교감하고 추억을 만드는 소중한 친구기에 내일은 겨우내 쌓인 먼지를 닦아주러 세차하면서 광 좀 내줄까 합니다.